안녕하세요. 말미잘 선생입니다. 오늘은 30대 이상 직장인 로스쿨 입학 가능할까? 라는 질문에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답부터 해드리자면 물론 가능합니다. 그러나 장애물 극복이 필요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1차 관문을 넘어가셔야 합니다. 이 1차 관문은 정량 요소, 이른바 객관적으로 점수가 나오는 것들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러한 1차 정량 요소는 LEET, GPA, 그리고 토익 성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LEET 성적과 GPA 그리고 토익 성적은 학생의 나이, 학부 등이 전혀 반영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불리한 측면도 있습니다. 정량 요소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 30대 직장인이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먼저 전업으로 공부하는 대학생과 비교했을 때 공부 시간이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LEET 성적이나 토익 성적에서 불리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GPA, 즉 대학 학점을 바꿀 수 없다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방통대나 사이버대학에 진학을 해서 내가 부족한 GPA를, 부족한 대학 학점을 메꿔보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엄청나게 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GPA를 개선하는 용도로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2차 관문이 있습니다. 이 2차 관문은 정성평가 요소라고 합니다. 30대 이상 직장인은 이 정성 요소에서 승부를 보셔야 합니다. 정성 요소는 나를 직접 가르칠 교수님과 대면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특히 직장에서 깨달은 현실 문제가 내가 법조인이 되기 위해서 결심하는 계기가 된 것, 이것이 큰 감흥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내가 회사가 싫어서 그 탈출구로 로스쿨을 선택한다 라는 개념이 아니라 내가 실무에서 직접 일을 하다 보니 법조인이 되어야 되겠다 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러한 굳은 의지를 가지게 되었다 라는 식으로 연결되는 것이 훨씬 긍정적이고 그리고 교수님들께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면접과 같은 경우는 교수님과 1대1로 대면을 하기 때문에 교수님께 내가 얼마나 법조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이 법학 과목들을 잘 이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변호사 시험 준비를 잘 할 수 있는지를 어필할 기회가 되는 셈입니다.
세 번째, 특히 30대 이상 직장인은 긴 호흡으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최소한 1년 단위의 계획을 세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으로 공부를 한다라고 한다면 심리적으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시간의 압박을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업으로 공부를 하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하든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 장단점을 스스로 잘 고민해 보시고 그 장단점에 따라서 본인의 성향에 맞게 입시 계획을 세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입시 결과를 보았을 때 제가 가르친 학생들의 경우 매년 한두 명 이상 직장인들이 합격하는 케이스들이 있었고요. 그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자소서와 면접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그 점을 유념하시고 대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모자라지 않는 리트 성적, 그리고 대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자소서와 면접 실력, 이 두 가지로 극복하는 케이스가 많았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30대 이상 직장인 로스쿨에 입학 가능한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